안녕하세요, 미스터 콤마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영화는 공포소설의 거장 스티븐 킹의 대표작으로 뽑히는 작품 잇입니다. 먼저 미국에서 드라마로 호평을 받은 후 새롭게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그만큼 흥행의 보증을 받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특히 잇의 페니와이즈는 스티븐 킹조차 자신의 작품 중 가장 무서운 캐릭터로 평할 만큼 존재감이 남다릅니다. 영화에서의 페니와이즈는 어떨지 들어가 봅시다. 스포일러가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 영화의 배경은 메인주에 있는 델이라는 마을에서 시작합니다. 그 마을에는 원인 불명의 아이들의 실종 사건이 계속해서 벌어집니다. 그리고 루저 클럽으로 불리는 아이들이 페니와이즈라는 광대와 실종의 연관성을 발견하고 이를 파헤치며 해결해 나가는 것이 주 내용입니다. 일단 인물의 설정과 역할이 탁월합니다. 먼저 루저 클럽의 리더이자 말더듬이 빌 덴브로와 눈치 따윈 개나 준 리처드 토저, 천식으로 고생하는 에디 가스브렉, 뚱땡이 로맨티스트 벤 한스컴과 온갖 악소문으로 고통받는 홍일점 베벌리 마시 등이 나옵니다. 핵심은 이들이 가진 두려움이 제각각 다르며 그것을 영화 내내 겉돌지 않게 잘 스며들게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이것이 아이들의 행동의 변화와 성장을 더 잘 그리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아이들의 연기력은 엄청납니다. 개인적으로 리치와 베벌리는 더욱 미래가 기대되는 아역이었습니다. 보신다면 왜 그런지 공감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깨알 삼각관계의 묘사는 꽤나 풋풋하고 참신하니 잘 보시기 바랍니다. 페니와이즈는 초반에 꽃을 피웁니다. 빌 스카스가드가 누구인지 궁금할 정도입니다. 설정이 왜 스티븐 킹이 앞서 말한 것 같이 표현했는지 알게 해줍니다. 물론 후반부에는 이상해지지만요. 공포적인 부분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러나 중반부로 들어갈수록 같은 패턴의 반복으로 무섭지가 않더군요. 결국 공포에 대한 흥미를 잃어갑니다. 심지어 가장 큰 문제는 후반부 페니와이즈의 존재감이 없어지면서 허무의 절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아이들이 페니와이즈와 만나 극복해가는 동안 서로의 갈등과 유대, 각자의 공포를 극복하는 것이 부각됩니다. 확실히 이쪽 표현은 수준급으로 원작의 구성적 튼튼함을 잘 가지고 온 것 같았습니다. 이 영화는 뒷심이 부족합니다. 먼저는 중후반에 들어가 페니와이즈의 위압감은 없어집니다. 이에 더해 중반에 한번 후퇴를 시도함으로 갑자기 맥이 빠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약점은 막판에 나오는 유치한 집단 구타와 허무하게 승리하는 것입니다. 페니와이즈가 갑자기 너무 너프를 먹은 느낌이었습니다. 과할 정도로요.
어른의 행태와 태도는 가히 잔혹함의 절정이었습니다. 친딸을 강간하려는 애비와 초딩인 여자아이에게 소문 하나로 앞전에 대고 폭언을 쏟는 아줌마, 초딩 여자애에게 추파를 던지는 의사하며 자기 아들에게 겁쟁이라고 깎아내리는 아버지 등 페니와이즈보다도 잔혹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폭력과 억압에 대응하는 방식이 등장하는데 한 명은 크게 다릅니다. 헨리는 아버지라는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극단적 선택을 합니다. 게다가 헨리의 악행은 최근 유명한 일련의 사건들이 생각나게 하며 눈살이 찌푸려지게 됩니다. 영화 잇은 예고편 이슈로 공포를 크게 기대한다면 아쉬울 영화입니다. 오히려 아이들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그들의 변화와 성장, 그리고 극복을 포인트로 잡고 보면 좋은 영화입니다. 거기에 더해 페니와이즈가 상징하는 공포에 대해 생각하며 본다면 더욱 유익할 겁니다. 제 한 줄 평은 공포물의 가면을 쓴 성장물입니다. 제가 뽑은 명대사는 피어입니다. 왜냐하면 저것만큼 이 영화의 결말을 허무하게 만든 대사가 없기 때문입니다. 제 별점은 5점 만점에 3.3점입니다. 초반부의 공포적인 분위기 조성과 캐릭터 설정 등은 돋보였으나 뒷심이 부족하고 급 유치해지는 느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고편으로 큰 기대를 모은 영화 It, 삐에로 혐오증에 걸릴 정도로 무섭다는 성장 스토리. 극장에서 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미스터 콤마였습니다.